이 사건만큼은 부당거래에서 말한 것처럼 위에서 오더가 내려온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파고 들어갈지가 몰라요. 경찰청에 위에서 오더가 들어왔고 방심위에도 들어갔기 때문에 결과를 내야 되는 거죠. 엔번방급으로 사건이 굉장히 깊게 파헤쳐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코인으로 결제한다는 거에서 알게 모르게 안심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뭐 얘네들도 걸리면 더 큰일 났는데 알아서 잘 했겠지 뭐 이런 막연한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코인도 요즘에는 다 추적이 가능합니다. 뭐 만약에 결제하신 분들, 코인이나 어떤 방식으로 다운로드, 결제해서 다운로드 하신 분들은 지금 이 기류로 봐서는 압수수색이 들어올 가능성이 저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느껴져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시고 회피하는 순간 이거는 최악의 길로 가는 거거든요. 변호사에게 꼭 상담을 해서 자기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유롭게 하변 하진규 변호사입니다. 지난 주말 그 제이티비씨 보도로 시작된 이제 AVMOV, AVMOV 사건에 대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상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상담을 제가 힘들게 하고 있고, 대통령까지 지금 업무 보고에서 이 사이트를 차단하든가 발본색원을 하라 이렇게 강하게 주문을 해서, 일반적으로 이제 성 관련 아청 구매나 이런 사-, 제작 관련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경찰청에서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기준으로 해서 판단할 수 없는 지경에 와 버렸어요. 근데 우리가 그 영화 부당거래 보면은 경찰들이 이게 위에서 주문한 사건이다라고 이게 특별히 말을 하잖아요. 이 사건이 이제 그런 사건이 돼버렸습니다. 굉장히 촉각을 세우고 바라봐야 되는 중대한 사건이 돼버렸다. 이런 것들을 일단 명심해야 됩니다. 에이브이는 그 사이트 생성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생성이 됐었어요. 근데 이게 왜 이제야 알려지게 됐냐면, 그간은 이게 회원가입을 하고 결제를 해야만 영상을 볼 수 있는 구조였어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내부자들로만 이루어지는 이제 집단이 되었고, 회원가입을 하고 또 이걸 구매를 하려면은 자신의 이메일이나 뭐 네이버나 구글 계정을 통해서 인증을 해야만 회원가입을 받아줬습니다. 인증한 회원들 중에서 코인으로 또 결제한 사람들에 대해서만 일부 게시판을 열어주고 이제 이런 과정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일반 대중에게 알려지긴 어려웠죠. 이게 알려지게 된 계기도 그 중에 한 명이 뭐 양심선언 비슷하게 내부 폭로를 하면서 뭐 스멀스멀 드러나게 됐고, 경기 남부경찰청이 나섰어요. 아청 제작 쪽에 뭐 저승사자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수사력이 굉장히 뛰어난 곳인데, 유료 회원의 아이피 목록이랑 결제 내역을 확보해서 이미 수사에 착수하고 있고, 이제 주요 공급책인 신작 전문가 잡는 거를 목표로 해서 진행을 해가고 있습니다. 신작 전문가 같은 경우는 사백 건 이상의 영상을 이미 올렸고, 앞으로 백 건 이상을 올리겠다고 이제 예고까지 해서, 마치 좀 사이트 내부를 보면은 자기가 윤두로조의 뭐 뒤를 잇는 그런 계승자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지금 막 나가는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작 전문가를 잡기 위해서 수사팀이 총력을 기울일 예정이고, 신작 전문가라는 꼭대기를 잡기 위해서는 그 밑에서 이제 다 파, 파놔야겠죠. 코인을 통해서 결제하고 시청한 사람들, 다운로드 받은 사람들, 회원들, 그 다음에 그 끝에서 이제 자금을 추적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 헤드로 가기 마련이잖아요. 이런 밑에서부터 저인 방식으로 쭉 훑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밑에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굉장히 긴장을 해야 되고 압수수색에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시청자들이나 다운로드를 받은 일반 의뢰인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회원가입을 할 때 보통은 인증을 요구하는데 그냥 네이버 계정이나 뭐 구글 계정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왜 그렇게 했느냐라고 하면 워낙 내부 자기들끼리만 이루어지는 사이트라서 이게 문제될 줄 몰랐다, 그래서 이제 그냥 구글 계정으로 했다, 이런 의뢰인들이 굉장히 많았고, 또 코인으로 결제한다는 거에서 알게 모르게 안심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코인은 그냥 막연하게 추적이 어렵겠거니라고 생각해서 코인으로 하니까 괜찮겠지, 뭐 얘네들도 걸리면 더 큰일 났는데 알아서 잘 했겠지, 뭐 이런 막연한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코인도 요즘에는 다 추적이 가능합니다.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추적이 요즘에는 굉장히 좀 수월해져서 이제 뭐 압수하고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또 대부분 대행업체를 통해서 결제를 하는데 이 대행업체가 카드 결제나 뭐 네이버 페이까지 받고 있어요, 심지어. 그래서 이 대행업체를 털다 보면 코인이 추적을 할 수가 있고, 코인을 추적하다 보면은 이제 회원을 추적하고 그러다 보면은 신작 전문가를 잡게 되는 이런 구조로 가게 됩니다. 회원 가입자나 아니면은 결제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근시일 내로 압수수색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 압수수색이 나오냐면 어떠한 그 코인을 결제했다고 하더라도 영상을 다운받았는지 아니면은 어떻게 활용했는지는 그 서버를 압수하지 않는 이상 확인을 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그 서버를 압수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미국에 있는 서버를 활용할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은 이 다운받은 그 끄트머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압수수색이 들어가서 그 영상을 확보하고 굉장히 엄벌해 가면서 이렇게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에이브이엠오브이는 이게 또 특이한 게 영상을 직접 올리지 않았고 이제 코인으로 결제하면 메모장에 유알엘을 보여줘가지고 그 유알엘을 들어가서 보게끔 하는 구조거든요. 근데 이 유알엘을 누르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브이피엔을 쓸 거란 말이죠. 브이피엔을 써서 우회해서 들어가서 분명히 봤을 거라서 이 끝 당사자를 잡는 거가 또 쉽진 않겠지만 에이브이몹에서 이러한 개별적인 아이피를 수집하고 관리하고 있다는 내부 폭로도 있었어요. 내부 서버가 이제 압수수색이 당하면은 이제까지 다운받거나 회원 가입하신 분들이 모두 다 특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게 아니더라도 말단에서 이제 코인 결제 내역 가지고 압수수색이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다면 압수수색이 곧 들어올 것 같다. 내가 만약에 결제하신 분들, 코인이나 어떤 방식으로 다운로드, 결제해서 다운로드 하신 분들은 지금 이 기류로 봐서는 압수수색이 들어올 가능성이 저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느껴져요. 왜냐면 대통령이 업무 보고에서 이렇게 직접적인 지시까지 했기 때문에. 회원 가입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그래도 분위기로 봤을 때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냥 쭉 보다가 시청만 하신 분들, 일반적으로는 코인 결제를 하지 않고는 시청만 하지 못하게 돼 있는데 국내 게시판, 신작 자료실, 패키지 자료실, 온리팬스 자료실 이런 데에서 일부 게시판 같은 경우는 단순 시청도 가능한 걸로 지금 이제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단순 시청만 한 경우에는 뭐 이제 어쨌든 가입을 하신 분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정도의 가능성이지만 그래도 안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자신의 그 상황에 따라서 내가 압수수색이 얼마나 올지 이런 것들을 좀 객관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압수수색이 온다면은 정말 불현듯 올 거예요. 수사관 보통 두 명에서 네 명이 한 팀이 돼서 집 앞에서 이제 노크를 하고, 아니면 오기 전에 전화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다른 걸 가장해서. 그래서 들어온 다음에 가만히 멈추세요라고 한 다음에 이제 핸드폰이랑 노트북이랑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핸드폰이나 노트북 확인해서 혐의 사항이 너무 짙다라고 하면은 그 자리에서 이제 같이 데려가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할 수가 있고, 아니라고 하면은 그 기기만 가지고 가서 거기서 포렌식하는 절차를 거쳐가지고 이렇게 보게 됩니다. 압수수색할 때 실은 이제 변호인 조력권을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바로 변호사의 도움을 받기는 좀 굉장히 어려워요. 그때 바로 올 수도 있는 변호사가 많지 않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하기 전에 내가 어떤 사-, 지금 상황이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좀 상담을 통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필요하다면 뭐 변호사님을 통해서 미리 이렇게 압수수색에 대비해서 오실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그런 것들도 좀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건 진행을 하다 보면 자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자수 같은 경우는 제가 평상시에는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경우에만 이제 권유를 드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권유드리지는 않아요. 그거는 본인이 선택할 문제지, 합리적인 판단을 했을 때 확률로서 봤을 때 자수까지는 무리수일 수 있다, 본인이 판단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하는데, 이 사건만큼은 부당거래에서 말한 것처럼 위에서 오더가 내려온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파고 들어갈지가 몰라요. 경찰청에 위에서 오더가 들어왔고 방심위에도 들어갔기 때문에 결과를 내야 되는 거죠. 대통령이 티비 앞에서 여러 명이 보는데 지시를 했는데 그 결과물이 안 나온다고 하면은 대통령 면이 서겠어요. 밑에서도 충성 경쟁을 하겠죠. 그래서 엔번방급으로 사건이 굉장히 깊게 파헤쳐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정 불안하고 내가 뭐 결제하고 다운로드까지 받았다고 하면 자수해서 협조해서 자신에게 스스로 봤을 때 피해가 가장 적은 방향으로, 또 수사에 도움을 주시는 방향으로 결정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압수수색이 들어오기 전이면 탈퇴를 미리 하는 게 좋을까요?
이제 이런 걸 이용하지 않겠다는 마음의 선언 차원에서라도 하시는 게 당연히 좋고요. 그 다음에 탈퇴를 하나 안 하나 어쨌든 압수수색하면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탈퇴는 하고, 이건 이제 다시는 안 보겠다는 결의를 다진 상태에서 자수를 할지, 아니면 압수수색에 대비해서 뭐 변호사님에게 가선임을 할지, 아니면은 한번 운에 배팅해보고 기다려볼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실존적인 결정을 해야죠. 일단은 지우기는 다 지우고 안 보는 게 좋죠.
단,
네.
단순 가입자는 그럼.
음. 원래는 일반적인 사건이라고 하면 단순 가입자까지는 이제 조사가 안 갈 가능성이 더 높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 이번 건은 너무 대대적으로 지금 하고 있어서 단순 가입자가 압수수색이나 조사 대상이 될 가능성도 꽤 높아 보여요. 지난주 금 목금부터 해서 이제 AVMOV 사건이 터지고 대통령의 엄벌 지시나 이제 수사 지시가 터져서 굉장히 많은 상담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그 상황을 메타인지를 가지고 객관적으로 현실 인식을 하실 필요가 있고, 이 상황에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이 뭔지, 그리고 그 대응의 끝이 압수수색을 대비한 미리 준비하는 거일지, 아니면은 자수하는 거일지, 아니면 다시는 이걸 하지 않고 그냥 잊고 한번 좀 시간을 보내볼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시고, 회피하는 순간 이거는 최악의 길로 가는 거거든요. 변호사에게 꼭 상담을 해서 자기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